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새콤달콤 마약 계란장을 준비했습니다. 준비 재료는 계란, 간장, 설탕, 깨소금, 식초, 맛술, 생수, 대파, 청홍고추 준비해주세요. 마약 계란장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미 유튜브에 많이 나왔는데 저는 레시피를 조금 다르게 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계란을 삶을 때 소금 한 수저를 넣고 뜨거운 물에서 저는 삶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야 계란이 깨지더라도 잘 응고가 되고요. 빙빙 돌려주는 이유는 노른자가 가운데 잘 자리 잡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반숙 시간은 칠 분이면 완성되니까 찬물에 꺼내서 식혀주셔야 해요. 이제는 계란장에 들어갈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청홍고추는 세 개를 준비했고요. 곱게 다져주세요. 저는 대파를 좀 많이 넣었어요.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삶은 계란을 그릇에 담아주시고 간장을 부어줄 건데 계란의 절반 정도만 간장을 부어주세요. 나머지 계란의 절반은 물을 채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설탕을 세 수저 넣어주겠습니다. 잘 녹여주세요. 간장과 물의 양은 일 대일 비율로 해주세요. 대략 물 백 밀리리터, 간장 백 밀리리터 정도에서 이백 밀리리터 넣어줬고요. 지금 넣은 거는 식초인데 식초는 한 세 수저 정도 넣어줬어요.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지금은 아까 준비해뒀던 야채를 넣어주겠습니다. 잘 섞어주세요. 그릇이 너무 작지요. 제가 좀 손이 좀 큰 편이라 항상 그릇에 넘치게 제가 조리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깨소금을 조금 한 수저 넣어주시고요. 참기름도 넣어주겠습니다. 결국은 제가 그릇을 옮겨서 담아가지고 더 큰 그릇에 옮겨 담아서 아까 준비해뒀던 계란 열두 개를 다 넣었어요. 저 이거는 정말 한, 한 이틀, 하, 하루 이틀이면 다 먹더라고요. 뭐 먹기에도 굉장히 부담감 없고 상큼한 맛이었어요. 여러분 계란장 한 번씩 다 만들어서 드셔봤겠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새로운 레시피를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상큼하고 맛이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